그래서 보다시피 이게 그 오케이, 유튜브는 잘 나오는 것 같고, 이거 보다시피 이거예요. 그 뭐냐, 잉크샌즈인데 헬프테일 잉크샌즈라고. 응응응응. 무시무시한 게임입니다. 이트라고 나오네요. 나 한번 전투 들어가면, 오, 갑, 공, 공격 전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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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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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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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오, 어. 첫 바타부터 무시무시한 공격을 내뱉는 잉크샌즈 헬프테일이에요. 자, 그 게임 소리가 작아요. 올려드리겠습니다. 게임 소리가 작아요. 올리고. 아, 헬프테일 자체가 그 뭐 내용을 아시는 분이 있나? 그래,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좀 공포 느낌이야. 공포 느낌이야. 뭔가 좀 그 뭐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걸 살짝 그 그 그 그거 있잖아. 그 알마 아말가메이트 그거 있죠. 그 그 몬스터를 합친 거 있잖아요. 몬스터를 존나 합쳐서 막 이상하게 된 거 그 느낌인데 그냥 그 기회 그냥 완전 기괴한 스토리라서 거기서 괴물들이 다 막 녹은 뭐 그런 느낌인데, 야, 한 대씩 맞고 있는데? 한 타이밍 쉬자. 어, 오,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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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오, 잠깐만, 자, 어, 어, 잔상, 잔상, 오, 피에스. <laughs> 뭐야? 어, 중간. <laughs> 노래가 좀 느리죠? 노래가 좀 느려. 이거는 제 탓이 아니라 원래 그런 거고요. 네, 기괴한. 뭐야, 뭐야. 오, 잠깐만. 미친. 근데 보다시피 이게 그 원래 잉크샌즈가 기본 샌즈, 그리고 여러 샌즈들을 에이오이 샌즈들을 다 불러와서 그 전투를 불리는 거잖아. 여기서는 이제 똑같은 건데, 똑같은 건데 이제 모든 모든 헬프 샌즈들을 가져온 거야. 이건 이게 기본 헬프 샌즈고, 이게 기본 헬프 샌즈고요. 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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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 잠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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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이것만 피하면 돼. 이것만 피하면. 이런 쥐애기를.
아, 자, 타이밍을 잘못 잡았어. 망. 아. 어, 언더셜님 안녕하세요. 아, 영어로 하셨네. 언더셜락. 멋지네. 아씨. 그래, 사실 제가 이 게임을 저번 주에 찾아서 저번 주에 찾았는데 해보고 싶었는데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서 못했어. 너무 어려워서 난이도가 됐어, 피했어. 그리고 이게 정중앙이나 조금 위야 돼. 됐어. 하... 이거는 뭐, 뭐지? 움직여야 되는가? 아, 여기. 저거, 저거, 저. 아, 그나저나 여러분, <laughs> 진짜 한 대씩 맞는 거 진짜 짜증나네. 한 대씩 막 골골이 잘 맞이네. 지금이 아니야. 아, 엉덩이. 뭐 멘탈이 벌써 터져. 멘탈이 벌써 터지긴. 그냥 진짜 어렵긴 하다. 아, 저거 타임? 어, 진짜 빨리 했는데. 진짜 빨리 했는데. 나름 타이밍 더 빨리 해야 된다는 게, 그러면 예측을 해야 되네. 보기 전에도 예측을 해야 되네. 아, 진짜 어렵다. 잠깐만. 잠깐. 아니야. 안 맞을 자신 있어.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Nuka입니다. 언더테일을 졸라 못하죠? 와, 진짜 씨. 근데 아, 이게 이것도 유도야, 유도. 엉덩이. 어? 야, 벌써 멘탈이. 안 그래도 노래가 느려서 지금 매우 막 기분이 막 엄청 신나지도 않는데 어려우니까 됐어. 완벽한 타이밍이야. 완벽한 타이밍이야. 됐어. 아, 아! 괜찮아. 피는 회복돼. 여기였나? 아, 진짜. <laughs> 이 화면만 몇 번째야. 이 화면만 몇 번째야. 야! 어, 됐어. 또 있어? 더 있어! 아! 띠링띠링 띠링띠링. 멘탈이 터졌습니다. 띠링띠링. 멘탈이 터졌습니다. 아, 어때? 완벽한 타이밍. 아, 여기쯤에 대기 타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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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엉덩이 괜찮아. 엉덩이 조금 닿아도 괜찮지. 얘가 호러샌즈잖아. 호러샌즈 완전 불쌍해 보여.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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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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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타스틱. 뭐야?
아, 나 진짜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여기 차이면 거의 완벽하게 잡았어. 안 어렵냐고? 존나 어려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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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어, 됐어. 진짜 되게 어려운데? 하지만 할 수 있어. 여기쯤이었지? 그 다음에 통 튀고. 아, 이런 느낌이구나. 움직이네? 왜 움직이지? 저게 왜 움직이지? 형! 형 나한테 왜 그래? 아, 야, 그냥 기본 센서는 싸우게 해줘. 기본 센스가 그립다. 기본 센스가 그립다 진짜. 어. 아, 자, 잠깐만. 아, 대학교 졸업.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 저 대학교 졸업했습니다. 저 이제 완전한 백수가 됐어요. 이제 언더테일만 해, 해, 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안 그래도 언더테일을 진짜 졸라 못하는데 어떡하지? 이걸로 밥을 먹고 살아야 되는데 못해. 아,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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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 망, 망. 하하. 기본 잉크샌즈가 어려워? 지금이 어렵냐고요? 어... 내 생각에는 그래도, 아, 몰라. 이건 그래도 피를 채워주니까 괜찮나? 근데 패턴이 조금 뭔가 조금 개, 아, 에바 참치같이 나와서, 어... 대학교를 졸업했으니 드디어 여친 한번 다려야죠. <laughs> 음, 아, 어느 대학교 나왔냐고요? 어, 졸업했으니까 상관은 없나? 근데 나중에, 나중에 얘기할게요. 나중에 그, 이거 끝나고 그 졸업 서, 썰이나 풀까 하니까 그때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졸라 쉽다고요? 뒤질래요? 아, 뒤질래요, 네. 아, 그래요? 여, 여기였지. 오케이, 지금이야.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 아, 위. 어어. 뭐야 또 이건. 그만해. 아, 씨. 후. 와, 진짜 죽는 줄. 넌 뭐야? 어, 뭐야? 그건 쉽네. 어, 파피루사. 파피다. 파피도 나오네? 뭐야? 저걸 어딘가 숨으면 안 맞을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도 드는데. 야, 이거 쉽긴 한데 컨트롤만 잘하면 된다고? 그거는 뭐 어느 게임이든 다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어느 게임이든 그런 거다. 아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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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뭐냐. 벌레 공주 쉬워요. 그 컨트롤만 잘하시면 돼요. 똑같은 거 아니냐고. <laughs> 당연히 컨트롤 잘하면 다 깨지. 벌레 공주 말고도 그 뭐더라? 그, 아, 토호. 토호지, 토호. 위로 가면 안 되고 밑에 있어야 돼요. 아, 밑에 있어야 된다. 근데 이거 나도 여러 번 조금만 더 하면 쉽게 깰 수 있다는 생각도 들고, 아마도 maybe, perhaps. 동방 맞아. 동방 동방. 영어로는 토호인가 그렇고. 숑. 그리고 여기쯤인가 그랬어요. 몰랐지.
<laughs> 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 다른 거 하면 안 되냐고? 다른 게임? 그러면 아, 달려 달려. 깜빡했어 깜빡했어 깜빡했어. 아, 헬프 잉크샌즈가 그러니까 근데 잉크샌즈는 뭔가 더 재밌어서 그런지 좀 더 쉽게 깬 것 같고 이상한 얘기긴 한데 이건 그냥 음침하잖아요? 재미도 없고. 아니, 재미는 없진 않지만 음침한 노래 때문인지 재미가 좀 덜한 게 있긴 있어요. 됐어. 아, 어 뭐야? 랜덤인가 설마? 잠깐만. 한번 해보고 썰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트. 어, 근데 아까 거를 하니까 이게 너무 쉬워 보이는데? 그쵸? 아까 거 하니까 너무 쉬워 보이는데? 아이씨. 그냥 브금이 마음에 들긴 하는데 뭔가 이런 신나는 액션, 어, 액션 게임은 아니지만 이런 게임 할 때는 좀 더 신나는 게 난 괜찮은 것 같아. 좀 더 기분이 여덟, 아홉, 열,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아. 자, 이 빨! 뭐야? 저, 저, 저기까지 가면 어떡해? 됐어, 됐어, 됐어. 자, 다음 거 쉬워, 다음 거 쉬워, 다음 거 쉬워.
어? 패턴이 어려워진 것 같은데? 이거 그냥 다 맞아도 안 죽을걸 저거? 자, 자. 이거, 이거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아. 느낌이. 그래, 그래, 그래. 안 맞을 것 같아. 안, 아, 그래, 안 맞아. 어이구, 족밥 새끼. 족밥 새끼. 무섭기만 한 새끼. 쉽네요. 아, 진짜 안 닿네? 음, 헬프테일 파피루스. 저번 건 헬프테일 킬러 샌즈 느낌이고. 안 맞네, 진짜? 어? 오늘은 <laughs> 이것까지만 하고 게임은 여기까지만 하고 <laughs> 할 말이 없네.